홈에선 단 한 번도 지지 않은 팀, 반면에 원정길에선 아직까지 승리가 없는 팀, 징크스를 이어나가고자 하는 팀과 징크스를 깨고자 하는 팀이 맞붙습니다.
김학만님, 이부심의 장민호님, 조지호님, 그리고 장창순 정께서
철옹성 같은 대전 월드컵 보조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제이천이십사 K 쓰리 League 이십 라운드 대전 코레일 에프씨와 대구 에프씨 B팀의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홍윤석입니다. 양팀의 선발 라인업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선수들
김승희 감독이 이끄는 대전 코레일입니다.
께서는 뜨거운 박수
오찬식 골키퍼, 김윤진, 송경환, 최용훈, 김무건, 박승렬, 박찬빈, 장동혁, 이창훈, 김동욱, 공다휘 선수입니다.
시작이 되겠습니다.
이주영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한태희 골키퍼, 정원택, 심현원, 윤태민, 김현준, 유지훈, 손승민, 최민기, 전용준, 김영준, 박세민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주심은 박진호 주심, 제일부심의 김학만, 제이부심의 장민호, 대기심 조지호 심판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이 비둥이들을 응원하기 위해 그라제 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 전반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대전 코레일, 오른쪽이 대구에프씨 B팀입니다.
네, 주심이 울리면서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심판이 공의 기합을 확인한 이후에 공을 교체해달라는 사인을 보냈어요. 심현원. 어, 터치가 약간 길었어요. 돌려줍니다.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갔어요. 반대편에 연결이 됩니다. 잡아놓고 오른발 막혔어요. 세컨 볼 이것도 막습니다. 한태희. 대구에프씨 골문은 한태희가 서 있습니다. 과연 오늘 경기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열어냈어요. 여기서 왼발 슈팅이 왼쪽으로 흘러나갑니다.
이창훈!
박승렬 잘 잡았습니다. 그리고 왼발!
와, 대포알 같은 슛!
레이저 한 방을 쏴봤는데 전반전 추가 시간 이 분입니다. 돌파 시도 올려줬어요. 머리로 밀어냅니다. 박승렬, 박승렬! 이번에 슈팅은 좀 크게 벗어났습니다.
양팀 득점 없이
이천이십사 K 쓰리 League 이십 라운드 대전 코레일 에프씨와 대구에프씨 B팀의 전반전은 양팀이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 대구에프씨 팬이라면 네, 우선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이 대구에프씨, 오른쪽이 대전 코레일입니다. 박승렬 쪽이에요. 박승렬이 내줍니다. 이창훈. 이창훈이 슈팅인가요? 슈팅과 크로스 그 어느 그 사이엔가 올려봤던 이창훈 선수였고요. 김무건 찔러 넣어줍니다. 이창훈. 이창훈의 크로스, 김동욱이 떨궜고 왼발! 수비 몸에 맞습니다.
코너킥 올려줍니다. 뒤쪽에서 한태희의 펀칭, 박승렬 잡아놓고 박승렬, 박승렬 골! 박승렬! 박승렬이 대전 코레일에게 일 대 영의 리드를 안겨줍니다. 아, 이 골키퍼 앞에 있었던 선수가 약간 시야를 방해하는 위치에 있었다라고 부심은 판단했던 것 같고요. 박승렬 선수가 슛을 때릴 때 이 한태희 골키퍼의 시야를 방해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면에서 연관이 있다. 이렇게 파악돼서 오프사이드를 선언했습니다. 아, 네, 김승희 감독도 바로 항의하죠. 송경환이 직접 골대 세컨 볼 골! 들어갑니다. 대전 코레일이 지워졌던 골을 다시 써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성공시킵니다.
이창훈이 결국에는 이 빼앗긴 골을 다시 되찾아옵니다.
이창훈
송경환의 킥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세컨 볼을 침착하게 머리로 밀어넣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이창훈의 득점입니다. 이창훈은 시즌 일곱 번째 득점을 달성합니다. 네, 이창훈이 또 팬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보내고 있네요. 명령어조에 말을 보내고 있고요. 여기서 그대로 다시 한번 코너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이제는 일 대 영의 리드를 지키기만 하더라도 정말 오랜만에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최민기가 끊었어요. 내줍니다. 빠르게 올라가야죠. 임지민의 크로스 뒤쪽으로 향합니다. 잡았어요. 접고 밟아놓습니다. 최민기 박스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잡아놓고 왼발 막혔어요. 오찬식이 막습니다.
슈퍼 세이버.
오찬식이 상대 공격을 저지합니다. 김민영의 돌파인데요. 올라왔어요. 여기서 수비에게 걸렸습니다.
이제 계속해서 붙이고 있는 대전 코레일이에요. 유지훈! 대포 한 방을 발사해봤습니다. 최민기가 때렸어요! 여기서 직접 슈팅을 선택했습니다. 최민기. 드디어 오랜만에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습니다. 유지훈. 유지훈이 올립니다. 뒤쪽에서 오! 네. 골라인 쪽으로 머리로 걷어냈습니다. 뒤쪽으로 유지훈. 유지훈의 크로스 떨어졌어요. 마무리! 오찬씨가 정면으로 갑니다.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 팀의 치열했던 승리를 위한 사투.
이십 라운드 경기
대전 코레일이 열 경기 만에 승리를 차지합니다.
대전이.